자, 명령의 성공법칙을 실천한다. 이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어, 이거 카메라 보일까요? 자, 이렇게 예, 예, 지금 예, 화면에 나오죠. 나오면은 이 손가락에서부터 내려온 첫째 선이 있어요. 첫째 선. 이거를 감정선이라 그럽니다. 이걸 이렇게 나란히 해보세요. 이렇게 나란히. 예, 여기 이렇게 포개지 말고 이렇게 나란히 해서 이렇게 한번 포개 보세요. 예, 포개면은 어느 손가락이 길고 짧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짧은 사람은 짧은 손을 무조건 내놓으세요. 그 다음에 똑같다. 이 손가락이 똑같이 보이면은 여성분은 오른손, 남성분은 왼손을 내놔보세요. 내놓고 한 손은 편안하게 두세요. 편안하게요. 한 손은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손가락에 힘을 줄 필요는 없어요.
긴 손을 올려요? 짧은 손 올려요?
예, 짧은 손을 올린 겁니다. 짧은 손을. 예, 짧은 손을 올립니다. 자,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눈을 감고 뇌에다가 명령을 하는 겁니다. 손가락이 길어졌다고 열 번 해보세요. 큰 소리로. 네, 시작.
손가락이
손가락이 길어졌다. 손가락이 길어졌다.
길어졌다.
손가락이 길어졌다. 손가락이 길어졌다. 네, 열 번, 열 번 해보세요. 네, 예, 더 길어졌다.
손가락이 길어졌다. 손가락이 길어졌다.
더 길어졌다. 더 길어졌다.
길어졌다.
네, 여러분이 뇌파가 알파 상태로 떨어져야만이 이게 길어집니다. 예, 그만큼 집중돼야 된다는 거죠. 집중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예, 더 길어졌다, 더 길어졌다, 예, 더 강하게 입력시켜 보세요. 예, 더 길어졌다, 길어졌다, 길어졌다. 네, 자, 마지막 십 초입니다. 하나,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예, 눈 뜨시고 똑같은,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맞춰보세요. 예, 저는, 저는 지금 이만큼 길어졌어요.
와우.
예, 이만큼 길어졌습니다. 자, 길어졌습니까? 길어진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길어졌다.
저요, 저요, 저요.
예, 길어졌다. 네, 좋습니다. 예, 길어졌다. 그러면 긴 손을 다시 한번 이렇게 원상태로 놓으시고, 이번에는 원상태로 돌아가라고 열 번 합니다. 자, 시작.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예, 열 번 합니다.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원상태로 돌아가라. 예, 열 번만 하세요. 열 번만 하고, 예, 자, 열 번 하셨으면 다시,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 원상태로 돌아갔나, 안 돌아갔나.
자, 원상태로 돌아갔으면 두 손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원상태로 돌아갔다. 아, 예, 좋습니다. 지금 길어졌다가 원상태로 돌아가신 분은 이 시간 이후부터 마음만 먹으면 마음 먹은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씨라 그러죠. 그 다음에 말씨라 그러죠. 예. 음. 심리학자 프로이드가 뭐라 그랬을까요? 예. 말이라는 것은 현상을 만들어가는 원천적인 에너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폴레옹 힐은 심상, 마음에 그린 것이 현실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면서 어, 지금 실험을 했잖아요. 현실로 나타, 나타났습니까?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마음을 내 속에다가 입력을 시키세요. 예, 꿈을 그리세요. 예, 그러면 그 꿈이 현실로 빨리 다가옵니다. 예, 아, 이게 명령의 성공 법칙입니다. 아, 긍정적인 마인드와 미소로 소통한다. 아, 우리가 돈 안 들이고 먹는 보약이 뭘까요? 저는 세 가지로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첫째가 뭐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예, 두 번째가 예, 웃음입니다. 웃음. 세 번째가 사랑입니다. 예, 이 세 가지만 잘해도 예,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